오늘은요, 기본기는 완성이 아니라 반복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이번 동경올림픽을 보면서 많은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무관중 경기, 화려하지 않지만 화려하게 올림픽을 이끌어 가려고 하는 노력들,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데요. 지난주에 보니까 올림픽 여자 골프팀 경기를 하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아주 유명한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박인비 선수가 출전을 했어요. 박인비 선수 아주 유명하죠. LPGA를 포함해서 세계 정상급 대회에서 무려 20번이나 우승한 세계 top class 선수입니다. 그런데 이 박인비 선수, 세계 top class 선수인 박인비 선수가 경기 나가기 전의 모습을 TV에서 잠깐 보여준 적이 있는데요. 제가 충격을 받았습니다. 경기 잠깐 나가기 전에 박인비 선수가 뭐 하고 있는 줄 아세요? 골프채를 들고 기본기 연습을 하고 있더라고요. 기본기 연습을. 아니, 세계 정상급 대회에서 20번이나 우승했어요. 기본기는 이미 마스터하고도 남을 선수죠. 이런 선수에게 기본기를 얘기해서는 안 되지 않아요? 이미 다 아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기본기를 경기 전에 계속 치면서 연습을 하고 있더라고요. 기본기는 한 번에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반복하는 거구나. 유도 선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시합 전에 몸을 자꾸 기본기 동작을 하면서 몸을 풀더라고요. 기본기란 그런 것이구나. 한 번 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반복하는 것이구나. 비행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십 년간 비행기를 운항한 베테랑 기장은 비행기가 착륙할 때에 수천 번 비행기를 착륙했으니까 눈 감고도 다 알잖아요? 그런데 비행기를 착륙할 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기본 착륙 매뉴얼 책을 꺼내서 그 기본 매뉴얼을 보고 비행기 착륙을 시도한다고 그래요. 기본기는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반복하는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좋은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날마다 반복해야 하는 기본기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죠? 날마다 우리가 반복해야 할 기본기, 절대로 잊지 말아야 될 기본기, 그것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바로 구원의 확신입니다. 나는 이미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요, 천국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다 라고 하는 이 구원의 확신, 이것은요, 한번 배우고 알고 끝나야 할 내용이 아니에요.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선포하고 반복해야 될 중요한, 그리고 가장 기본이 되는 기본기가 되는 거예요. 특별히 오늘날과 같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상황에서는 어느 누구나 답답함을 경험하고 있고 어느 누구나 위기의식을 갖고 있습니다.
이럴 때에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뭐냐? 그것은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계신다고 하는 기본기, 구원의 확신인 것입니다. 의정부역에서 사이비 종교에 빠진 어떤 분을 만났습니다. 사이비 종교에 관한 전단지를 막 나눠주더라고요. 잠깐 대화를 했는데 그분은 전에 정통교회에서 집사로 섬기던 분이었어요. 그분이 자꾸 저에게 기성교회는 바벨론이니 목사가 거짓 목자이니 기성교회는 구원이 없느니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분에게 말했습니다. 집사님, 그러면 집사님은 거기서 지금 구원 받았어요? 100% 지금 구원 받았어요? 지금 14만 4천 명 안에 들어갔어요? 구원 받았어요? 확신해요? 이거 답변을 못하는 거예요. 제 질문에 답을 안 하고 딴 얘기를 막 해요. 다시 물었어요. 아니 집사님, 구원의 확신이 있으시냐고요? 지금 거기서 구원 받으셨냐고요? 재차 질문하니까 그분이 하는 말이 앞으로 될 거래요. 집사님, 우리는 이미 구원의 확신이 있어요. 집사님은 앞으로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본인의 구원도 확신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이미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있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선포하고 있는 저에게 구원을 설명하고 있어요. 이게 앞뒤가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는 또 뭐 어쩌고저쩌고 계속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지금 집사님 구원의 확신 없으시죠? 아니 앞으로 될 거 말고 지금 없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저는요, 그리고 우리 정통 참된 교인은요, 이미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러니까 저보러 말이 안 통한다고 하면서 가더라고요. 사이비 이단들의 핵심이 뭡니까? 뭐 이런저런 말할 필요가 없어요. 딱 하나예요. 구원의 확신이 없어요. 앞으로 될 거라고 얘기해요. 우리는 앞으로 될 거를 얘기하잖아요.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자기조차도 구원의 확신이 없는 앞으로 될 거라고 미지수의 세계를 얘기하는 사이비 종교에 끌려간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기본기가 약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떤 기본기요? 구원의 확신이 없는 거예요. 왜 코로나 위기 앞에서 약해집니까? 왜 기독교인들이 고난에 굴복하는 것입니까? 기본기가 약하기 때문입니다. 그 기본기가 뭐라고요? 구원의 확신이 약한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우리의 기본기를 강화시킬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반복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반복해야 될 기본기는 뭐예요? 이거예요. 첫 번째로 구원의 근거를 하나님께 둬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28절 말씀 굉장히 놀라운 말씀이죠. 오늘 본문 말씀 보세요. 여러분, 영생이 뭐죠? 한마디로 구원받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영생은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서 봉사해서 공부해서 깨달아서 시험쳐서 얻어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생은 받는 것이지 획득하거나 얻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노력이나 성경 공부나 어떤 깨달음이나 공로로 영생을 얻어낼 수 있을 것 같으면, 구원을 얻어낼 수 있을 것 같으면, 그렇다면 바리새인들은 100점 중에 100점이죠. 바리새인들은요, 성경 말씀대로 살려고 했던 사람이에요. 그들은 성경을 거의 암송하다시피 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매주 여러 번 모여서 성경에 대해서 토론하고 성경에 있는 내용들을 해석하고 풀려고 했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이 사도 바울 아니에요? 아주 탁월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 바리새인에 대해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바리새인들처럼 해야 구원받는다고 말씀하셨어요? 아니요. 그렇지 않죠. 구원은, 영생은 예수님이 주시는 거라는 거예요. 즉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2장 8절에 뭐라고 되어 있죠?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할렐루야. 어떤 집사님이 질문합니다. 목사님, 저는 아무래도 구원받지 못한 사람 같아요. 제 삶에 하나도 변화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요. 저는 어떤 체험도 없어요. 뜨거움도 없어요. 여전히 죄를 짓고 있어요. 여전히 자녀들에게 이 코로나 기간에 화를 내고 있고 윽박지르고 있어요. 그리고 세상 것들이 너무나 좋아요. 제가 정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제가 질문합니다. 집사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니까? 아, 물론이죠. 저 예수님 믿어요. 단지 제 삶에 어떤 능력이 나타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을까요? 그것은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예수님의 순종을 보시고 우리를 평가하시려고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이게 놀라운 거예요. 우리의 행위로 우리가 평가를 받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평가하실 때 우리의 행위를 보고 우리를 평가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보시고 우리를 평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뤄놓으신 공로를 보시고 우리를 평가하세요. 우리가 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하셨어요. 내가 한 것이 아닌데 그 공로를 나에게 부어줘요. 그래서 이것을 성경에서는 뭐라고 그래요? 은혜라고 하는 거예요. 로마서 4장 5절에서 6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이를 아니할지라도, 잘 들어보세요. 이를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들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다윗도 그렇게 생각했다. 아브라함도 그렇게 생각했다. 로마서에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 그게 누구예요? 바로 저와 여러분이죠.
영화 스타트렉 아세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영화거든요. 제가 우주를 너무나 좋아해서요. 스타트렉에 보면 더 비기닝이라고 하는 이제 제목을 가진 작품이 있어요. 거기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와요. 거대 함선인 USS 켈빈호가 우주를 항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켈빈호 앞에 정체불명의 거대한 함선이 나타난 거예요. 그리고 이 함선이 이유도 없이 켈빈호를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켈빈호는 우주 항공간에서 난파를 당하게 돼요. 그러자 선원들이 비상탈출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선원들이 비상탈출할 동안에 이 함선을 조종하고 선원들의 비상탈출 비행선을 보호해줄 딱 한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그때 이 함장이 자기 자신이 그 일을 맡게 됩니다. 선원들이 다 비상탈출을 했을 때 이 함장은 켈빈호와 함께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덕분에 수많은 사람들이 살아나게 되죠. 그런데 비상탈출하는 사람 중에 함장의 아내가 있었어요. 근데 이분이 임신을 했습니다. 공교롭게도 비상탈출선을 타고 탈출하는 과정에 아이를 낳게 돼요. 이 아이가 스타트렉의 주인공인 커크입니다. 아버지가 없이 자란 커크는 아주 망나니로 성장하는 것이죠. 아주 부정적이에요. 그리고 자기 삶을 소중하게 여기지도 않습니다. 또 예의도 없는 청년으로 성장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파이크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함장이 찾아옵니다. 그는 커크에게 아버지 이야기를 해줘요. 커크의 아버지가 얼마나 숭고한 희생을 했는지, 그리고 그 희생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건졌는지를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망나니 커크에게 이런 얘기를 해줘요. 자네를 보면 아버지가 생각나. 이렇게 말을 하면서 무한한 신뢰를 보내주죠. 그리고 그 망나니 커크가 장교로 또 리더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이끌어줍니다. 그런데 그가 실수를 해요. 그래도 덮어줍니다. 잘못된 판단을 해요. 그래도 존중해줍니다. 또 어리석은 행동을 해요. 그래도 믿어주고 이끌어줍니다. 왜냐하면 이 커크를 볼 때마다 그 위대한 함장이 보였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결국 이 커크는 위대한 함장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마다 이렇게 하신다고요. 너를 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생각난다. 그래서 우리가 잘못해도 기다려주시고, 우리가 실수를 해도 덮어주시고, 우리가 무지해도 품어주시는 거예요. 구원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지 우리가 획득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부터 우리 자신이 좀 부족해도 절대로 흔들리면 안 돼요. 나에게 구원의 근거를 두면 안 돼요. 구원은 하나님에게 있어요. 우리의 신앙이 연약하고 무지하고 부족해도 흔들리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구원의 확신을 소유한 사람은 절대로 무너지지 않아요. 고난 중에도 찬송할 수 있게 됩니다. 위기 중에도 찬송할 수 있게 됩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은혜를 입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 행실이 아니라 예수님의 공로다. 이것을 마음속에 하루에 3번은 선포해야 되는 거예요. 하루에 몇 번? 3번 반복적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왜요? 우리는 날마다 실수하거든요. 날마다 무지하거든요. 날마다 잘못된 판단을 하거든요. 날마다 짜증내고요. 날마다 부정적으로 생각하고요. 날마다 불순종하고요. 날마다 문제를 일으키거든요. 그게 우리예요. 그래도 우리는 적어도 하루에 3번 내 행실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공로다. 이거 반복적으로 선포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승리합니다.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